군포 가족을 위한 다정한 방문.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채림입니다. 군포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 오늘은 군포시의 날개 없는 천사들을 위한 따뜻한 사회적 기업 꿈꾸는 윙빵의 직원분들과 함께합니다. 바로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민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윙 장애인 보호작업장 시설장 강경임입니다.
윙 장애인 보호작업장 윙빵의 직업훈련교사 정정미입니다.
꿈꾸는 윙빵 이름이 정말 재미있는데요. 혹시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저희 윙빵 저희 작업장은 그 중증 장애인의 직업 재활을 돕는 시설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중증 장애인분들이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편견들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그렇죠.
예, 근데 그들에게도 이 빵이라고 하는 이 매개체를 통해서 좀 날아오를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의 좀 메시지를 담아 저희가 꿈꾸는 윙빵 이렇게 좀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네, 날아오를 수 있다는 의미의 윙빵 뜻을 알고 나니까 이름이 더 귀엽고 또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윙빵은 어떤 곳인지 한마디로 정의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우리 아이들이 작업장에 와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고 조금 더 편안한 곳으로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함께 한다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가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윙빵은 그 빵을 팔기 위해서 장애인을 고용한 게 아니고 장애인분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빵을 파는 곳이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윙 작업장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시설장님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네, <laughs> 네, 윙 장애인 보호작업장의 시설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판매, 홍보 이런 사업 등 그런 전반적인 책임을 맡고 있고 판로 개척이라든지 홍보 이쪽을 좀 주 업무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총괄을 맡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정미 선생님은 어떠세요?
저는 일 작업장을 책임지고 있고 지금 생산 관리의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목요일 타악기 수업을 맡고 있고요, 현재. 그리고 주문 생산을 가리키고 있는 현재 일을 맡고 있습니다.
네, 직업교육이라고 해서 저는 일하는 방법만 가르쳐 주실 줄 알았는데 일상생활을 돕기도 하고 또 취미생활을 가르치기도 하시나 봐요. 말씀만 들어도 정말 흥미가 생기는데요. 실제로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저희가 직접 취재해봤습니다. 함께 보고 오실게요.
꿈이 뭐예요, 꿈이?
제빵 싸요.
당연하지. 빵 만들어서 뭐하게.
판매하려고.
아니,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laughs> 용돈을 많이 주려고.
재원 씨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수건이요. 수건 포장하고 있어요. 카페 하는 거예요.
카페로 가.
네.
여기서 빵 만드는 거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꿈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어요?
빵을 만들고 일하면 좋겠어요.
네, 직접 작업하는 모습을 보니까 더 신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정정미 선생님께서는 윙빵 설립에도 참여를 하셨다고 알고 있어요. 어떤 사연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집 아들, 큰아들이 지금 나이가 36이에요. 근데 지적장애 1급인데 자립할 수 있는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2002년도에 마음이 맞는 부모들끼리 모여서 그때부터 이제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우리 아이들이 머무를 곳을 만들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머니는 강하다는 말을 실감하게 해주시는 예시인 것 같아요. 쉽지만은 않았을 길을 걸어오신 윙빵의 모든 부모님들께 정말 존경의 마음을 표하고 싶습니다. 자녀와 같은 친구들이랑 일을 하는 게 의미 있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힘드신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분 모두 일하는 게 어떠신가요?
네, 저는 장애인분들과 이렇게 일을 한다는 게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했던 일을 또, 또 하고 또 하고 그 다음날 잊어버리면 또 가르쳐야 되고 하는 반복적인 거는 있지만은 내가 오늘 이걸 해냈다는, 오늘 나는 이것을 배웠다는 그런 뿌듯함을 느낄 때에는 저도 같이 뿌듯함을 느끼게 되죠.
네.
초기에는 좀 장애인분들이 이렇게 빵을 만든다고 해서 좀 편견을 많이 가지시고 했던 부분이 있었고, 이렇게 후원금을 운영하다 보니까 좀 재정적으로 많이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또 성장도 하고 또 거기서 또 느끼는 나름대로 어떤 자부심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는 저 또한 뿌듯하고 행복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답변해주시는 선생님 표정에 미소가 있으셔서 뿌듯함이 저한테까지 정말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네, 날개 없는 천사들과 행복을 굽는 꿈꾸는 윙빵, 강경임 시설장님과 정정미 선생님과 함께하는 군포다방입니다. 두 분 모두 윙빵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하셨는데요. 혹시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일단 근무를 하다 보니까 내년이 정년퇴직이에요. 우리 윙빵에 이래 근무하는 친구들이 좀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 친구들한테 좀 경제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도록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게 소망입니다.
네.
바쁘다 보면은 사건 사고가 오히려 줄어들어요.
아, 바빠야 사고가 안 나는 건가요?
네. 네네네.
왜 그렇죠?
왜 그러냐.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찾아서 일을 사건 사고를 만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작업이 물량이 많고 오히려 바쁘다 보면은 친구들이 사건 사고가 적어요.
만드시는구나. 네네.
그렇기 때문에 윙빵이 좀 더 홍보가 돼서 주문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하는 소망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군포시민 여러분, 윙빵 작업자들의 사고도 줄이고 또 경제적으로 안정될 수 있도록 윙빵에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네, 시설장님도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실까요?
저희 빵이 많이 팔렸으면 좋겠고 <laughs> 또 장애인분들의 그런 직업 재활 훈련 그리고 또 지역사회에 나가서 또 자립도 할 수 있도록 지원했으면 좋겠다 그런 꿈이 있습니다. 네.
네, 두 분과 함께 따뜻한 이야기를 나눈 군포다방 어느덧 마칠 시간입니다. 두 분 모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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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증 장애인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꿈꾸는 윙빵. 앞으로도 활약할 윙빵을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또 가꾸은 빵처럼 따뜻한 온기를 품은 꿈꾸는 윙빵의 모든 구성원분들께 힘찬 응원의 메시지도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채림이었습니다. 안녕!